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핑크키티 그 개체입니다. 이제는 국민구피로 어, 완전히 자리를 잡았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어, 이 개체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개체 이뻐서 또 발색이 굉장히 오묘해서 이렇게 이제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어, 요 개체 딱 보면은 굉장히 어, 발색이 오묘하고 그리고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성장하면서 테일이 이제 핑크빛으로 조금 더 이제 진하게 차고, 그리고 도살도 계속해서 이제 자라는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구피야놀자 핑크키티 이제 알아주죠. 그리고 가격대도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지금 이 정도 퀄리티가 한 쌍에 어, 삼만 원이다. 아, 굉장히 저렴한 거죠. 영상 보시고 그리고 직접 받아보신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아, 요 개체가 삼만 원이면 어, 왜 저렴한지. 다른 곳에서 이제 받아보셨던 분이랑 그리고 어, 다른 곳에서 이제 분양을 받았었는데 구피야놀자에서 새롭게 이제 다시 분양 받아보셨던 분들도 어, 느끼실 거예요. 퀄리티 차이가 어, 굉장히 많이 난다라는 거. 그래서 한 쌍에 지금 현재 어, 삼만 원씩 분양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다, 퀄리티 대비. 그리고 후대에 핑크키티만 나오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 종종 계세요. 후대에 핑크키티만 나옵니다. 아, 물론 이제 도살에서 얘가 이제 선별 외 개체인지 선별 개체인지 아, 요런 거에서 좀 차이점은 있겠지만 후대에 핑크키티만 나오고요. 그리고 후대 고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다 big dorsal 타입으로 나오기 때문에 고정률은 굉장히 잘 잡혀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제 핑크키티가 어, 국내에 이제 수입이 들어와서 어, 또 국내에서 이제 자리를 잡고, 또 구피야놀자에서 이 개체를 처음에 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개인 분양이나 이제 수입 구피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시작을 했는데, 구피야놀자에서 이 개체를 브리딩하고 어, 도살도 올리고, 그리고 뉴 핑크키티도 어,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두 달 후에 또 다시 재분양 시작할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어, 고정률도 이어나가고 또 많이 업그레이드를 시켰기 때문에 어, 구피야놀자의 이제 핑크키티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이들 찾아주시고 어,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이제 구피야놀자가 인지도가 많이 올라가 있는 그런 상태고, 또 제가 이제 카페 쪽에서는 조금 유명한 편이에요. 아직 유튜브에서는 한참 멀었지만 카페나 뭐 이런 쪽으로는 조금 이제 인지도가 많이 올라가 있고 조금 알아주는, 어, 그런 이제 구피야놀자 개체. 아, 제가 유명한 게 아니죠. 구피가 유명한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믿고 입양하셔도 크게 뭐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한 쌍에 삼만 원이면은 부담 없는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돼요. 퀄리티 대비. 솔직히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도살을 갖고 있고 이 정도 발색을 띠고 있는 개체들은 솔직히 한 쌍에 오만 원씩 받아도, 어, 저렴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한 쌍에 삼만 원이면 굉장히 이제 파격적인 금액이고, 또 구피야놀자에서 한 쌍에 삼만 원씩 분양을 시작한 지, 어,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또 그만큼 많이 찾아주시고 하고 하기 때문에, 아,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수량이 항상 부족한 개체 중에 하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이제 구피야놀자에서 꾸준하게 뽑고, 어, 계속해서 이제 번식을 쭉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수량이 안 끊기고 쭉 나올 수 있는 거지. 요 개체 까딱 잘못해서 데미지 어항 하나라도, 어, 맞았다라고 하면은, 어, 한 보름에서 이 주 정도는 끊겨요. 이건 어쩔 수 없으니까, 어, 있을 때 또 퀄리티가 이렇게 좋을 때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쌍에 삼만 원이고요. 어, 마찬가지로 쇼핑몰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카드 결제 원하시면 쇼핑몰에서 입양하시면 되고요. 또 유선으로도, 아, 전화로도, 어, 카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키인 거래 다 걸어놨어요. 이제 crested gecko를 하면서 키인 거래도 다 걸어놨기 때문에, 어, 문자나 전화로도 카드 결제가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좌이체 원하시는 분들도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예, 오늘 마지막 두 번째 개체는 albino blue topaz wing ear big dorsal 개체입니다. 지금 영상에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수컷 두 마리는 조금 어린 개체로 넣었어요. 그러니까 어릴 때 도살이 어떻게 자라는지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어릴 때는 이렇게 이제 세우는 타입으로 딱 나왔다가, 아, 이렇게 이제 뒤로 롱 타입으로 나오면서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는 그런 이제 big dorsal 타입. 그러니까 롱 스타일의, 어, big dorsal 타입으로 자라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 wing ear 개체이기 때문에 당연히 ear가 쭉 길게 쭉 자라야겠죠. 지금 ear가 굉장히 크게 자라 있습니다. 아직 어린 개체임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어린 개체 두 마리는 한 이 점 오 개월에서 삼 개월 사이 그 정도 되고요. 그리고 조금 큰 개체들, 그러니까 도살이 조금 더 큰 애들 있잖아요. 수컷 두 마리. 요거는, 어, 삼 점 오 개월 정도 되는 개체입니다. <clears throat> 요 개체 지금 한 쌍에 십만 원씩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쇼핑몰에도 마찬가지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개체 원하시면 어, 십만 원짜리 입양하시면 되고요. 아, 나는 big dorsal이 아니래도 괜찮다. 근데 이 개체가 너무 키우고 싶다. 나 wing ear만 나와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어, 한 쌍에 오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한 쌍에 오만 원짜리도 있으니까 제가 쇼핑몰에 올라갔는지 안 올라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쇼핑몰에 만약에 안 올라가 있으면 제가 쇼핑몰 수정을 해서 어, 바로 이 영상 올라가기 전에 바로 업로드해서 한 쌍에 오만 원짜리를 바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어, 카드 결제 원하시면 어, 쇼핑몰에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입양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셔서 카드 결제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연결하시고 입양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계좌이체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셔도 되고요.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big dorsal 개체이기 때문에 한 쌍에 십만 원인 거고요. 트리오는 십오만 원, 그리고 쌍으로는 십만 원 이렇게 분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big dorsal 타입이 아니래도 어, 나는 어, wing ear만, 그러니까 ear만 자라면 좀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 근데 이 개체가 너무 이뻐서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한 쌍에 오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리오는 칠만 원씩 그렇게 이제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쇼핑몰에 만약에 안 올라가 있다면 제가 바로 손 봐서 이 영상 올라가기 전에는 제가 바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albino blue topaz wing ear big dorsal하고 어, 앞에 영상 핑크키티 찍은 이유가 제가 일 분짜리 영상이 필요해요. 지금 쇼츠 영상도 어, 조금 조금씩 하루에 한 두 개에서 한 세 개 정도씩 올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영상 작업을 하는 김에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는 거예요. 아, 마찬가지로 지금 영상 찍으면서 어, 마음에 드시는 개체가 있으면 여러분들 입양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 albino blue topaz wing ear 개체랑 어, 핑크키티 개체는 워낙 잘 나가고 인기가 있는 개체예요. 그리고 원래 blue topaz 개체들, blue tail 그리고 레드 계열 요런 구피들이 어, 여러분들 옛날부터 인기가 국내에 많았잖아요. 지금도 똑같아요. 이게 blue tail, 그러니까 블루 개체랑 레드 개체가 국내에서 지금도 현재도 인기가 가장 많습니다. 해외도 마찬가지래요. 해외에도 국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블루 계열하고 레드 계열이 해외에서도 인기가 가장 많습니다. 아, 최근에는 뭐 short body나 뭐 벌룬 타입 이런 개체들이 지금 인기를 끌고 있는데, 어, 제가 어, <clears throat> 후대 받아보고 브리딩을 지금 하고 있는 시점에 이렇게 체크를 해보니까 어, 고정률 잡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구피야놀자에서 언젠간 나올 거예요. 기다리시면 다 나오고 어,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아마 저렴하게 분양이 시작될 거니까 기다리시면 구피야놀자에서 인기 있던 것들은 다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